세상을 바꾼 특별한 이야기. 미국 경제를 움직이는 사나이 워렌 버핏. 1998년 5월 초 미국 네브라스카주 오마하시의 아쿠사벤 야구장. 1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여든 가운데 60대 후반의 노신사가 체리코크, 체리 맛이 나는 코카콜라를 들고 단상에 올라와 밝은 표정으로 연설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보석점에서 쇼핑을 하고 만찬과 후식을 즐긴 다음 대형 화면을 통해 단상에 오른 사람들의 연설을 듣고 있었습니다. 이 야구장의 행사는 바로 오마하에 본사를 두고 있는 세계적인 투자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주총회입니다. 체리코크를 마시면서 연설을 하는 노 신사는 이 회사의 회장 겸 최고 경영자인 워렌 버핏이었습니다. 그의 생각에 주주총회란 주주들을 위한 축제이므로 즐겁게 진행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단상에 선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가 라고 묻는다면 답은 단연코 주주들을 위해서입니다. 가능한 많은 주주들을 만나는 일은 매우 즐겁습니다. 오마하시 야구장에 모인 사람들은 미국, 유럽, 아시아 등 수십 개국에서 총회에 참석하기 위해 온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식을 갖고 있는 주주들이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미국 경제를 쥐락펴락하는 인물로 떠오른 워렌 버핏은 1930년 8월 30일 오마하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가 태어났을 때 미국에서는 주식 가격이 폭락하면서 시작된 대공황이 한창 진행 중이었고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증권회사 영업사원이었던 워렌 버핏의 아버지 하워드 버핏 역시 워렌이 첫 번째 생일을 맞기 얼마 전 직장이 폐쇄되어 실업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갑자기 일자리를 잃은 워렌 버핏의 아버지는 친구와 함께 증권회사를 차렸지만 수익이 거의 나지 않아 가족들의 생계는 항상 쪼들렸습니다. 이렇게 어려서부터 가난을 체험한 워렌 버핏은 평생 사치를 모르고 살았습니다. 워렌 버핏은 10살 무렵 처음으로 주식을 접하고는 흥미를 갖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의 사무실에 드나들면서 쌓여있는 주식 시세 목록과 채권의 가격을 들여다보거나 칠판에 주가를 써놓곤 했던 것입니다.
그 뒤 11살 때는 태어나 처음으로 주식 투자를 경험했습니다. 갖고 있던 용돈을 모두 털어 자신과 누나인 도리스의 이름으로 시티 서비스라는 회사의 주식을 각각 3주씩 구입한 것이었습니다. 한 주에 38달러씩이니까 228달러인 셈입니다. 이 돈이면 겨우 살 수 있겠구나. 이게 얼마나 오를까? 주당 38달러였던 이 주식이 27달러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40달러로 오르자 팔았는데 이것은 워렌 버핏이 주식 투자로 얻은 최초의 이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주식이 몇 년이 지나자 200달러까지 오르는 상황을 목격한 그는 투자에는 인내가 중요하다는 뼈저린 체험도 하게 됩니다. 워렌 버핏은 주식 외에도 숫자에 관련된 것은 무엇이든 흥미를 가졌습니다. 또 친구들과 함께 골프공을 모아 즉석 골프공 판매점을 차리기도 했으며 어느 때는 경마 예상 정보지를 만들어 대량 복사하여 경마장에서 판매한 적도 있었습니다. 워렌 버핏과 이런 일을 함께 했던 친구인 밥 러셀은 그의 탁월한 비즈니스 감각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워렌은 뛰어난 숫자 감각을 가졌어요. 어떤 도시의 이름을 대든 언제나 정확한 인구수를 기억할 정도였죠. 경마 결과에 대한 예측이든 야구 경기 결과든 숫자에 관계된 통계 자료에 대한 그의 기억은 언제나 신기에 가까웠어요. 1942년 제2차 세계대전이 한창일 때 워렌 버핏의 아버지인 하워드 버핏은 민주당 하원 의원으로 출마하여 당선되었고 그의 가족은 워싱턴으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오마하에 정이 든 워렌 버핏은 워싱턴이 싫어 한때 친구와 함께 가출하거나 학교 공부도 등한시 했습니다. 하지만 워싱턴에서 신문 배달이라는 일거리를 발견하자 금세 마음을 잡을 수 있었고 학교에도 착실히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는 워싱턴 포스트를 배달하는 한편 경제신문인 워싱턴 타임즈 헤럴드까지 배달했는데 워싱턴 포스트의 독자가 구독을 취소하면 워싱턴 타임즈 헤럴드의 구독을 권해 전체 판매 부수가 줄지 않게 하려는 의도였습니다. 놀랍게도 수십 년 후 워렌 버핏은 워싱턴 포스트의 대주주 겸 대표이사 자리까지 오르게 됩니다. 그는 1947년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고 혼자의 힘으로 6,000달러를 벌었습니다. 이 돈은 이후 투자 사업의 소중한 자금이 되었습니다. 워렌 버핏은 17세 때부터 펜실베니아 대학의 워튼스쿨과 네브래스카 대학을 다녔지만 대학 공부에는 그다지 흥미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이미 수십 권에 이르는 경제 관련 서적을 닥치는 대로 읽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신 그는 필라델피아 시내의 증권회사에 가서 주식 동향을 살피는 일에 몰두했습니다. 또 예전에 하던 신문 배달과 골프공 사업에 열심이었고 틈이 날 때마다 경제 관련 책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그렇게 네브래스카 대학을 졸업한 19세 때 그의 저축액은 9,800달러가 되었습니다. 1954년 워렌 버핏은 그토록 원하던 투자회사 그레이엄 누면에 들어가 일하면서 신용평가 회사인 스탠더드 앤 무어스가 발행하는 증권 투자 가이드를 열심히 읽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저축했던 자금으로 개인적으로 투자 사업을 하며 투자가로서 경력을 쌓았습니다. 도시를 좋아하지 않았던 워렌 버핏은 그레이엄 누면이 해산되자 오마하로 돌아가서 스스로 투자회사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는 우선 친척, 친구들을 설득하여 유한 책임의 파트너로 구성된 버핏 어소시에이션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최저 5,000달러, 최고 3만 달러씩 투자하여 총 10만 5천 달러의 돈을 모은 다음 자신이 최고 경영자가 되어 파트너들에게 선언했습니다. 맡겨주신 돈은 제 돈처럼 생각하고 제가 알아서 운용하겠습니다. 따라서 제가 얼마나 어디에 쓰는지 전혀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는 1년에 한 번 있는 결산기에만 운용 내역을 공개했으며 파트너들은 그때마다 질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지속적으로 투자자를 확대하여 1961년에는 700만 달러 이상의 자금을 운용했으며 그의 지분만 100만 달러가 넘었습니다. 31세의 백만장자가 된 것입니다.
1950년대 중반 당시 사양 산업이었던 섬유 제조회사인 해서웨이 매뉴팩처링과 버커셔 파인스피닝이 합병하여 버커셔 해서웨이라는 직원 1만 2천 명의 대형 섬유회사가 탄생했습니다. 이 회사를 눈여겨본 워렌 버핏은 자신의 버핏 어소시에이션을 통해 1962년부터 버커셔 해서웨이의 주식을 매물이 나올 때마다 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3년이 지난 뒤 약 50%를 취득하여 실질적인 경영권을 장악하고 이사회 임원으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섬유업을 하는 버커셔 해서웨이가 높은 수익을 내기는 어렵지만 사장인 켄 체이스의 인물됨을 중시했습니다. 그는 체이스에게 회사의 주식 1,000주를 취득하도록 했고 체이스는 매출 신장이 아닌 투입 자본에 대한 이익을 중시하는 경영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워렌 버핏은 투자의 기본을 유한 책임의 파트너와 일심동체가 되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여기서 버핏은 경영자였고 각 파트너는 오너, 즉 주주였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많은 기업에서 채택하는 주주가치, 주주의 이익을 높이는 방법을 중시하는 경영 철학으로서 워렌 버핏은 이미 1960년대에 이것을 실행했던 것입니다. 1969년 말 버핏 어소시에이션의 운용 자금은 크게 늘어나 총액이 1억 5천만 달러에 달했고 그중 버핏의 지분은 2,500만 달러가 넘었습니다. 처음에 1만 달러를 투자한 투자가는 워렌 버핏의 지분을 제외하고는 15만 달러까지 자산을 늘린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 변화하는 경제 상황 속에 주주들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합리적인 운용이 어렵겠다고 판단한 버핏은 버핏 어소시에이션을 해산하게 됩니다. 버핏은 파트너십을 해산하면서 자신 소유의 대부분의 주식을 처분했지만 버커셔 해서웨이의 아이버시파이드 리테일링 등 두 종목만은 남겨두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지분에 해당하는 버커셔 해서웨이의 주식을 파트너십을 통해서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직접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970년 이 회사의 최대 주주로서 회장에 취임하여 연차 보고서에 주주들을 위한 회장의 편지를 썼습니다.
형태는 주식회사이지만 우리는 파트너십입니다. 워렌 버핏은 이후 가치 있는 주식을 발굴해 매입하고 이를 오랫동안 보유하는 원칙을 지켰습니다. 그는 코카콜라와 질레트, 블루칩 스탬프와 버팔로 뉴스를 비롯한 숱한 기업의 주식을 사들였습니다. 이렇게 그는 여러 기업의 매수와 인수 합병에 직간접적으로 관여를 하면서 투자 실적을 쌓았습니다. 워렌 버핏은 장기적으로 수익을 창출해내는 기업, 주주를 파트너로 생각하고 대우하는 기업을 주요 투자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또한 자기가 잘 알지 못하거나 확신하지 못하는 분야에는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과정에 대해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나는 욕심을 부리고 사람들이 욕심을 부리면 나는 두려워합니다. 사람들은 그의 전설적인 투자 인생과 독특한 투자 기법, 그리고 탁월한 경영 철학에 대해 끝없이 감탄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워렌 버핏의 의도와는 관계없이 그의 존재 자체가 전 세계의 경제 환경을 변화시키고 있으며 세계적인 기업들의 경쟁력을 이끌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워렌 버핏보다 25살이나 어리면서도 친구처럼 지내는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는 내가 가장 존경하는 경영자는 워렌 버핏입니다 라고 사람들에게 말할 정도입니다. 진작부터 자신이 가진 재산의 85%를 사회에 환원하겠다고 약속했던 워렌 버핏은 2006년 6월 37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자선기금으로 빌 게이츠 재단에 맡겼습니다. 빌 게이츠 재단에 맡긴 이유는 빌 게이츠가 자선기금의 운용을 가장 잘 할 것이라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기부 문화가 정착된 미국에서도 유례가 없는 엄청난 기부이며 그의 가족들도 모두 동의했다고 합니다. 워렌 버핏, 그는 재산을 모을 줄 알고 또 모은 재산을 어디에 써야 할지 아는 이 시대의 진정한 부자입니다.